살살해 바로 다다다다다다다다다 그렇지. 아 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 그렇지. 다다다다다다다다 간다. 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 그렇지. 간다. 다다다다다다다다 몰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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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다다다다다다다 아이 다다다다다다다다 몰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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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몰라. 젠장할 바라치는 알고 있었어. 나 골로 가는 거. 근데 지가 골로 가는 거 몰랐나 보지? 그래. 그냥 일 렙부터 뒤에서 스턴 건이나 오지게 갈겨야죠 뭐. 아닌가 이 스킬부터 찍나? 아 그래도 좀 천만다행인 게 만약에 사이드 미아였으면은 모스코프한테 좀 힘들었을 수도 있는데, 야 그래 그래도 그나마 미드가 미드 미아라서 좀 괜찮겠다. 아 근데 미아가 사이드 진짜 라인전 너무 힘든데 미드는 나쁘지 않지. 게다가 프랭코니까 다 끌어다 주니까. 뭐 이번 판은 그냥 이번 판 컨셉은 간단해요. 미아와 굴드의 킬 대결이랄까? 미아와 굴드의 딜 대결이랄까? 알았어. 아 아빠 그만하고. 호, 이제 무슨 정도 없나. 경험치 두 개 다 빨아버렸는데. 아이 가 알았어. 아 나 진짜 지 뭐 견제 좀 한다 이거죠. 앞라인 잡고 오지게 괴롭히네. 고통스러웠어. 힘들었다고. 그러니까 스턴 건. 어. 알았다 알았다. 어 잠깐만. 예측 스턴. 아 이게 문제야 이게. 나는 예측을 하는데 상대방도 예측을 하잖아요. 예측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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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측을 해버리니까 내가 할 게 없어요. 그래도 퍼블 우리가 먹었다. 나이스. 바로 정면 스턴. 야, 걔 건드지마. 싸움 겁나 잘해. 쟤네 둘이 다 싸우는 것 같은데? 야, 건드지마. 야, 걔네 그립도 하지마. 쟤네 화나면 모른다. 아 장난 아니야. 쟤네 얄짤 없어. 미아, 미아는 저거, 야, 미아는 그것도 없다고. 점멸도 없다고. 그래, 얘는 걸리면 죽는 거야. 우리 셋이서 뭉쳐야 돼. 삼 대 이로 떠야 뭐야 간당간당하게 싸울만 하다고. 아이, 예측 스턴 건은 갈겨버리는데 왜? 나이스! 이게 연계지. 이게 지대로 된 연계지. 아, 기가 막히게 들어가는데? 됐다 됐다. 아이 살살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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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살살해. 바로 다다다다다다다다다. 그렇지. 뭐야 뭐야. 어, 안 움직여져. 어 그렇지. <laughs>
You have slain an enemy.
킬을 또 요렇게 빨아버리네. 어, 너무 좋아요. 아니 뭐야. 아니 나는 뭐 한 것도 없는데 그냥 킬이 그냥 쑥쑥 들어오잖아. 신기까지 빨아버리고.
An enemy has been slain.
기다려 기다려. 궁만 뜨면 끝이니까. 좀 이따가 루녹스가 어둠 궁 쓰고 들어올 거거든요, 저한테.
Sorry.
근데 거기다가 저도 궁 때려버리잖아요?
Sorry.
그럼 제 궁이 이겨요. 궁 진짜 오지게 세져가지고. 그러니까 궁극기로 나를 지키는 거예요. 옛날 때, 옛날에는 궁을 쓰는 나를 우리 팀이 지켰잖아요. 근데 지금은 그냥 궁극기 그 자체로 나를 지켜버려요. 궁극기 딜이 오지게 세졌거든요. 아, 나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 그렇지! 서 있을 거야. 서 있을 거야. 나 뭐야 이거? 뭐 하나 때렸는데? 피피초기야 화요일일걸요? 스턴 건. 그렇지. 뒤에 있는 바라츠 노렸어. 어? 잠깐만. 근처에 오지마. 어? 나한테 궁을 쓴다고? 정면 스턴 건은 어떤데? 그렇지! 아, 네, 이제 먹방한다 그런다. 바로 추진력으로 튀어버려. 어이, 골로 갈 뻔했네. 가자. 내 체, 체력 없잖아. 마틸다 할 거 없어요.
Ally has been ult is not ready.
어어어, 아이, 왜 어흥을 하고 그래. 오, 어. 알았어. 아이. 집합 내가 나한테 하라는 거겠지. 내 딜러니까. 그렇지. 아. 그게 좀 슬프죠. 최대 한도가, 최대 한도 때문에 캐릭터를 진짜 심사숙고해서 사야 돼요, 이거.
Slain.
돈 모으기가 빡세니까. 신기무용하라고? 우리 희생시킬 거잖아. 저기 가면 지옥이라고. 아직 미아가 바라치한테 안 먹혀봤네. 그리고 바라치한테 안 밟혀봤네. 저 딜 자 얄짤없어 진짜. 너는 그냥 궁 쓰고 튀면 끝이지. 우리는 그냥 궁 맞으면 죽어야 돼요. 어, 잠깐만. 예측 스턴 건. 그렇지. 간다. 다다다다다다다다다. 에이. 오, 뭐야 이거. 뭐야, 평타로 킬 먹나요 혹시? 평타쟁이기 폭격? 누군가 먹혔는데. 어.
An ally has been slain.
어.
Ult is not ready.
사이드 바라치 해볼까? 아니 근데 사이드가 아니라 미드라서 저렇게 센 건가? 아, 이상해. 아니 저, 저렇게 달려드는 게 어딨어. 막말로. 어? 저 방금 mana도 없었는데. 에이, 그만하자 그만하자 그만하자. 아이. 야 미니언, 야 포탑에 있는데 그냥 와서 그냥 생딜로 처음부터 때리는 건 실례지.
Initiate retreat.
어, 바라치가 말이 안 돼. 저거 뭐야. 아 근데 이렇게 시간 주면은 결국에 저기 모스코프 크는데 젠장. 아 물론 우리 돌격대장, 돌격대장 프랭코가 전부 다 그랩해주긴 하거든요. 게임 되게 편하긴 한데, 아 그래도 진짜 변수란 게 있잖아. 아 근데 바라치가 그래. 지금 바라치 미쳤네.
Your team destroyed a turret.
아 령목 가서 그냥 개패버릴까? 아니 령목 가야겠다 이거.
An ally has been Okay.
설마 지, 지리는 거야? 예, 접근 접근 접근. 그래, 내가 스턴할게. 스턴 넣을게. 편하게 그냥 그랩하면 돼. 간다.
Initiate retreat.
요쯤인가요? 그렇지. 간다. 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 그렇지. 버틸 수가 없는 거야.
Enemy.
당했던 거 그대로 돌려줘. 물론 바라치한테 당한 거 키클로페스한테 풀어버립니다.
어우, 쟤네는 또 미아한테 풀어버리네.
Our turret is under attack.
아, 근데 쟤네는 dive가 너무 위협적이야. 아, 쟤 누구야? 루녹스까지 있으니까 저거 답이 없는데? 저거 못 막을 것 같은데? 그냥 미아는 궁 없으면 무조건 죽었다 봐야 되겠는데 저거? 그래? 어? 아 뭐야? 아 까다! 다다다다다다다다 몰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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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몰라. 서있을래 서있을래 서있을래. 바로 stun gun. 그렇지. 어, 미친놈 같다. 저걸 어떻게 잡냐고 바라츠를. 누가 저거 딜 잡아줄 거야? 야, 근데 폭포도 잠깐 때린 건데 딜이 세긴 하네. 아, 그리고 자꾸 멀리서 모스코프 궁극기 오지게 날라와. 신경 쓰이게. 아, 나만 맞아요 자꾸. 열받게. 어? 삼 인궁 갈겨버리고 싶게. 그렇지. Stun gun은 어떤데? 너 안되겠다. 너, 너는 평타로 잡을 준비. Nice. 봐봐요. 결국엔 평타로 박살 냈잖아. 아, 어서 들어오세요. 반갑습니다. 야, 그래도 오늘은 좀 느낌이 괜찮네요. 나 연승 중 아닌가? 이번 판도 왠지 이길 것 같은데? 이게 내가 이기는 시간대가 있나봐. 방송을 이제 아홉 시에 키는 게 아니라 내가 봤을 때 열 시에 켜야 돼요. 이때가 항상 좋아. 봐봐. Stun gun 들어가는 거 봐. 나다다다다다다다. 아이, 도망가지 마. 도망가지 마.
An ally has been
아니, 도, 도망가는 거는 세, 세계 일 등이야. 에이.
Our turret is under attack.
아니, 괜히 여기 있다가 그냥 모스코프한테 stun gun 오지게 맞고 죽는 거 아니야? 그 와중에, 그 와중에 굴드 stun gun. 아, 나 불안해. 아니, 항상 불안해. 이거 모스코프한테 좀 이따가 농락당할까봐. 기다려. 아야야, 비꿍 빼, 비꿍 빼. 그러면은 예측 stun gun은 어떤데? 아니, 잠깐만, 잠깐만. 야, 잠깐만. 어, 오지 마라, 궁극기. 오지 마라, 궁극기. 알아, 와, 와, 와. 알았어, 알았어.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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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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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같이 걸으라는 거리인데, 그렇지. 야, 근데 막말로 내 궁이 저 포탑보다 셀 텐데. 아, 이걸 그냥 뚫고 들어오네. 근데 나 명목 떴습니다. 저요? 딜러 아니에요. 나 명목쟁이에요, 그냥. 이거 명목 stun gun이야. 어, 뭐야 저거. 뭐가 자꾸 나를 톡톡 쳐 귀찮게. 근데 확실히 이게 운명의 시계를 안 가니까 몸빵 진짜 안 된다. 몇 대 맞으면 집 가야 되네. 봐봐요. 아, 나, 나 없을 때 저렇게 화끈한 싸움하고. 내가 저런 싸움에도 진짜 좋은데 요렇게 다다다다다다다다 몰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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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몰라. 젠장할 바라치는 알고 있었어. 나 골로 가는 거. 근데 지가 골로 가는 거 몰랐나 보지? 그렇지. 아, 근데 게임이 좀 애매하다 이거. 아, 근데 저 바라츠가 빛나는 나무가 떠가지고 이제 방템 좀 뜨면 나 딜 아예 안 들어갈 텐데. 뭐 렉스칼리버를 먼저 올려야 될 것 같은데? This is 랭킹 게임. 아, 지렸다 형.
야, 궁 썼다. 입 벌려라. 마틸다 들어간다. 그렇지. 다다다다다다다다. 오지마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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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지마라. 궁극기. 아이, 누가 와? 응? 내가 궁극기 선언을 했는데 누가 들어와? 무한 스턴 건인데 무한 평타 오지게 치는데 이거 령목이야. 령목 맞고 있어요. 뭐가 자꾸 쫓아와. 에이, 너는 평타에 죽어 그냥. 귀찮으니까. 오우, 야야야. 아니, 천하무적 궁극기 오지게 알겠는데. 아니, 쟤네 궁극기 내 궁극기 그렇게 맞아놓고 그냥 샤워를 했는데도 이걸 버틴다고? 얘네 미니언한테 몇 대만 맞아도 죽습니다 진짜. 갑옷이 아닌 솜털을 입고 있어가지고 나 최대한 생존해야 돼. 살아서 령목 뿌려야 될 의미가 있다고. 나는 령목이야 무조건. 아, 편하게 해. 나중에 궁 빨리 돌아와. 그냥 스킬 같은 거야. 아, 근데 마틸다가 좀 막 무리하는 막 그런 움직임 보이긴 하는데 이제 세질 템은 다 떴는데. 아, 여기서 렉스칼리버냐 겨울지팡이냐 그 싸움인데. 에이 에이, 여기서 궁 쏘는 건 어떻게 막을 건데. 왔다 갔다 하면서. 어, 잠깐만. 스턴 건. 아, 그렇지. 쌍stun gun 갈겨버려. 아, 골로 갈 뻔했어. 야, 야, 모스코프가 이거 미, 이거 읽은 다음에 옆으로 약, 날카롭게 들어오는 거 봐. 그 와중에 더블 stun gun. Nice. 괜찮아, 괜찮아. 령목 오지게 붙여놨거든. 평타로 죽일 건데요? 평타쟁이 개폭격인데요? 그렇지. 튕기고 스턴 gun. 아, 안 가요. 오, 잠깐만. 다시 한번 멀리서 스턴 건. 그렇지. 다다다다다다다. 어딜 어딜 어? 클라스 클라스. 우리 안 될 거야. 모스코프 괴물 됐잖아. 은근슬 스턴을 오지게 갈기고 있는데 이게 안 될 거야 이거. 아마 우리 모스코프한테 두 대 맞고 죽을 거야. 어? 어잉 다다다다다다다. <laughs>
An enemy. Our inhibitor turret is under attack.
어, 아닐지도? 내가 더 셀지도? 어이, 뭐야 이거. 봐봐, 역시 사람은 이렇게 지레 겁먹고 쫄면 안 돼. 역시 기세야. 가자. 기세 탔으니까. 자, 모스코프 이 초 컷이야. 가자. 듬직하잖아. 내 등만 믿고 따라와. 에이스 킬러니까. 한 요쯤인가요? 아, 쟨 덩치가 커가지고 스킬 맞추기가 편해요 저거는. 뒤에서 허리 끊었네? 누구 허리가 끊겼을까? 내 허리야, 내 허리야. 아, 젠장할. 아, 근데 여기서 너무 성나가는 건 저 바라츠 저거 진짜. 아니, 방템이라고 빛나는 갑옷 딸랑 하나 있는 앤데, 와, 저, 저게 저렇게 세냐?
달려. 우리 메랄다 쫓기고 있잖아. 메... 야, 저기 령목 떴나봐. 메랄다가 힘을 못 써. 야, 우리는 령목이 한참 전에 떴는데 바라치면 힘을 왜 더 쓰냐? 아니, 더 좋아하는 것 같아 오히려. 쫄아야 되는데 쫌이 없어요. 이러면 스킬 쓰는 사람도 쓴 맛이 안 난다고. 내가 맞아줘. 그렇지. 요것도 먹고 가 임마. 스턴 하나는 안 끝난다. 꼴랑 스턴 하나 맞추려고 힘들게 들어가지 않아요. 바로 팅팅볼 바로 따다다다다다다. 그렇지. 오지마라 오지마라 오지마라. 궁극기 나 노궁이에요. 바로 스턴 연계? 그렇지. 아이, 아 모스코프, 아 모스코프 모스코프 모스코프. 얼려지가 뜨긴 했는데. 아, 근데 쟤네 항상 하는 게 네 명만 싸우고 한 명은 자꾸 라인 밀어요. 근데 기분이 더러운 건 네 명이 싸우는데 자꾸 네 명이 이겨. 이래도 되는 거야? 이게 맞아? 그렇지 그렇지. 근데 미아가 컸네. <laughs> 미아야 못 챙겨줘서 미안해. 아, 이제 챙겨줄게. 너 친구 내, 내 친구 내가 지킨다 이제부터. 미아 내 친구다. 미아랑 친구 선언했습니다. 바로 예측 스턴 건. 어딜 쫓아와. 미아 어딨어? 굴도 궁 점멸 모르겠어요. 아, 근데 궁 쓰던 동안 점멸 안 써지던데 아까 보니까. 에이, 걱정마. 어차피 프랭코가 기적이 그래 한번 하면 되니까. 요거 그냥 막아. 이렇게 다다다다다다. 그렇지. 어딜 들어와. 영주 녹여버려 그냥. 뭐야 저거. 나이스. 어어어어어어어 무리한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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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무리한다. 무리하면 죽어야지. 그렇지. <laughs> 에이, 포탑도 못 믿고 뭐 한 거야 그냥. 아무것도 못하고 갔잖아. 다 하고 가는구나. 어, 잠깐만. 얘 mana가 없는데 얘? 얘 mana 없는데 세냐? 내가 령보 오징에 붙이고 있는데. 간다! 따다다다다다다다다. 혹시 종결이니? 아, 우리 밀릴 수 있는 모든 걸 다 밀렸는데? 잠깐만. 야, 우리 그냥 포탑 빼고 다 밀렸잖아. 어? 야, 여기도 밀렸어. 이건 밀린 거나 다름없잖아. 일단 바람은 버티는데, 아, 그 세 명이서 불면은 깨질 것 같은데? 아, 저 모스코프가 항상 불안 요소였는데, 아, 저거 포탑 미는 거 개사기네 저거. 아, 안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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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돼. 돌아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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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돌아와. 야, 구, 구해줘야 돼. 우리 메랄다 에이스란 말이야. 메랄다가 에이스란 말이야. 나다다다다다다다. 몰라 몰라. 두 명 다 때려. 두 명 다 때려버리기 궁극기. 그렇지. 바로 학살 중이야. 그리고 더블 kill, 더블로 킬까지. 됐어 됐어 됐어. 우리 여기서 밀면 돼. 그리고 여기 미는 와중에 기적적으로, 아이 포탑 뭐야. 그렇지. 여기서 기적적으로 이제 프랭코가 그랩 한 방 딱 때려주나. 게임 센스코죠. 프랭코가 궁 쓰는 동안 제 궁극기로 누구든 죽일 수 있거든요. 안 죽을 적은 없어. 게다가 나 스킬에 겨울 여왕의 지팡이 있어. 오.
아, 스턴 한 대만 맞아라. 아. 어, 잠깐만, 얘 비궁 썼는데? 스턴 건 그렇지! 나나나나나나나 느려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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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임마. 지팡이가 세 개로 갈긴다고. 기다려. 얘 봐봐. 마저 못 민 거 아쉬워서 오는 거 봐. 에? 못 밀어 이 자식아. 어딜 어딜 자꾸 무리무리 빵무리질이야. 봐봐, 난공에서 블락 뜨잖아. 내 지팡이가 세 개라고. 하나 둘 하나 둘 셋. 그렇지.
Our turret has been
아, 스스로 지팡이 때문에 신나하다가 포탄 밀렸네 젠장. 아, 미에 막았어야 되는데. 아, 이거 막았으면 강망한 건데. 에라이 모르겠다. 그냥 전면에도 딥이 있으니까. 그렇지. 몰라, 정면 스턴건이나 먹어 임마. 잡나? 야, 근데 이거 미아가 바라치 잡는 거 너무 한 세월인데? 아, 저 바라치 뭐야? 아, 얘 방템 두 개구나. 야수의 융갑에다가 통제된 실드에다가 전사의 신발에다가 스택까지 모으니까 그냥 방어력 미쳤네. 결국엔 그냥 나만 전멸 빠진 꼴이네. 그렇게 무리 안 했어도 되는데. 아, 굴두궁 씨씨기 맞으면은 모르겠어요. 속박 같은 경우 아니 안 풀리던데요? 그냥 공 계속 쓰던데? 자세히 모르겠어요.
Team destroyed a turret. Your team destroyed a
기운인가? 아, 근데 꼭 이렇게 물은 내가 피곤할 때 이렇게 노, 물 들어오냐. 노를 못 젓게. 아, 아니 원래 이럴 때 밤샘 게임 해가지고 기세로 그냥 게임 점수 오지게 올리는 건데 원래. 얘 봐봐요, 쟤네 지금 흔들린다는 증거야. 지들이 이긴 줄 알았겠죠. 거의 다 끝냈다 생각했겠죠. 야, 이거 우리가 잘못했어. 방금 프랭코가 뭐 지렸어요? 아, 나, 나 화면을 못 보, 화면을 안 보고 있어가지고. 바로 예측 스턴 건! 그렇지! 아, 뭐야. 두 명이 오고 있었는데 왜 한 명밖에 없어? 안돼! 그렇지! 예측 스턴 건까지! 평타 안 되는 덤이다, 임마! 나이스! 안돼! 프랭코 때려! 프랭코 때려 튕겨요! 그렇지! 바로 더블 이렇게! 거거생! 거거생! 야야, 저거 부셔, 부셔. 둘이면 할 수 있다. 자, 프랭코 궁 돌아옴. 프랭코 궁 돌아오면 바로 들어감. 설마 영주 프리 딜? 여기서 개폭격 예측 스턴 건? 바로 예측 스턴 궁 쓸 거야. 궁 쓸 거야. 궁 쓸 거야. 그렇지! 바로 학살 중이니까. 끝. 됐어, 됐어. 아야야, 영주 뭐해? 영주 뭐해? 영주 뭐해? 아, 영주 뭐해? 그렇지. 이게 버리는구만. 음, 금메달 갖고 와라. 다시 백 점 사수했습니다. 오, 야, 램보의 피 오직 간지나게 나오네.